해시태그 항구 마을에 숨겨진 유산. 바다 냄새와 생선 비린내가 뒤섞인 부산 원도심 어시장. 이곳에서 평생을 살아온 한 여성이 있습니다. 육십 대 김복례, 평범한 생선 장수였죠. 하지만 어느 날 한 통의 낡은 편지가 그녀의 손에 들어왔어요. 그 순간부터 복례의 평범했던 일상은 거대한 음모와 위험 속으로 빨려 들어갔습니다. 수십 년간 감춰져 있던 비밀, 그리고 그 비밀을 둘러싼 치명적인 거래들. 과연 복례는 이 모든 위험을 뚫고 진실을 밝혀낼 수 있을까요? 오늘 이야기 시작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그럼 이야기 시작하겠습니다. 새벽 다섯 시 부산 원도심 어시장에 첫 번째로 도착한 사람은 김복례였습니다. 육십 넘은 나이에도 허리를 굽혀 좌판을 정리하는 손놀림만큼은 여전히 빨랐죠. 복례 언니, 오늘도 일찍 나왔네요. 옆 좌판의 순덕이가 인사를 건넸습니다. 복례는 고등어를 얼음 위에 가지런히 올리며 대답했어요. 손자 병원비 벌어야지 뭐. 순덕이도 고생이야. 그러게 말이에요. 요즘 장사가 예전 같지 않아서 걱정이에요. 복례는 고개를 끄덕이며 전갱이를 다듬기 시작했습니다. 남편이 세상을 떠난 지 벌써 십 년, 아픈 손자를 키우며 하루하루가 전쟁 같았어요. 복례 아줌마, 고등어 한 마리만 주세요. 네, 여기 싱싱한 걸로 드릴게요. 복례는 단골 손님에게 고등어를 건네며 환한 미소를 지었습니다. 힘든 살림살이지만 손님들에게만큼은 항상 친절했어요. 정오가 지나고 손님이 뜸해질 무렵 오래된 단골 한 명이 복례 앞으로 다가왔습니다. 칠십이 넘은 박할아버지였어요. 복례야, 이거 받아둬. 박할아버지가 건넨 건 누렇게 바랜 편지 봉투였습니다. 복례는 고개를 갸우뚱했어요. 할아버지, 이게 뭐예요? 옛날에 받은 편지인데 내가 가져봤자 소용없을 것 같아서 너한테 맡길게. 복례는 편지를 받아들며 의아해했어요. 박할아버지는 서둘러 자리를 뜨더니 뒤돌아보지도 않았습니다.
편지를 펼쳐본 복례의 눈이 커졌어요. 흐릿한 글씨로 이런 내용이 적혀 있었거든요. 항구 뒷산 소나무 아래 바위 표식을 찾아라. 옛 주인장의 금고가 묻혀 있다. 이게 뭔 소리야. 복례는 편지를 다시 읽어봤지만 여전히 이해가 안 됐습니다. 복례 아줌마, 뭘 그렇게 열심히 보세요. 뒤에서 들린 목소리에 복례가 깜짝 놀라 편지를 가슴에 품었습니다. 낯선 사내가 좌판 앞에 서 있었어요. 아, 깜짝이야. 누구세요? 김 사장이라고 하죠. 혹시 그 편지 어디서 받으신 건가요? 사내의 눈빛이 예사롭지 않았습니다. 복례는 본능적으로 경계심을 드러냈어요. 그런 걸 왜 물어보시는데요? 아무것도 아니라면 상관없죠. 그런데 혹시 항구 뒷산 얘기가 나와 있나요? 복례의 심장이 쿵 내려앉았습니다. 편지 내용을 어떻게 알고 있는 거죠? 모르겠는데요. 그냥 옛날 종이에요. 김 사장이라는 사내는 복례를 뚫어져라 쳐다보더니 명함 한 장을 내밀었어요. 혹시 마음이 바뀌면 연락하세요. 좋은 조건으로 사드릴게요. 복례는 명함을 받아들며 떨리는 목소리로 물었습니다. 뭘 산다는 거예요? 그 편지요. 아무 쓸모없는 종이라면 팔 이유는 없겠지만요. 사내가 의미심장하게 웃으며 자리를 떠났습니다. 일주일이 지나자 항구에 수상한 바람이 불기 시작했습니다. 시장 곳곳에 양복 입은 사람들이 나타나 상인들과 이런저런 이야기를 나누었어요. 복례야, 큰일 났다. 순덕이가 파랗게 질린 얼굴로 복례에게 달려왔습니다. 왜 그래, 무슨 일인데? 재개발업체에서 사람들 보내서 보상 이야기를 하고 다녀. 우리 시장 다 밀어버린다는 거야. 복례의 손이 떨렸습니다. 며칠 전부터 예감이 좋지 않았는데 정말 현실이 되는군요. 얼마나 준다고 해? 글쎄, 사람마다 다르게 부르더라고. 근데 안 받으면 강제로 밀어버린다는 소리도 있어. 복례는 고개를 저었습니다. 이곳을 떠날 수는 없었어요. 나는 안 팔아. 복례야, 그런 말 하지 마. 무서운 사람들이야. 점심때가 되자 김 사장이라는 사내가 다시 나타났어요. 이번엔 두 명의 부하를 데리고 왔습니다.
복례 씨, 안녕하세요. 김 사장이 능글맞게 웃으며 인사했습니다. 복례는 대답하지 않고 생선을 다듬었어요. 편지는 잘 생각해 보셨죠? 관심 없어요. 장사나 하게 비켜주세요. 아직 우리가 어떤 회사인지 모르시는 것 같네요. 태수개발이라고 들어보셨나요? 복례가 칼질하던 손이 멈췄습니다. 요즘 동네에서 소문이 자자한 그 회사였어요. 우리가 이 일대를 재개발할 예정입니다. 복례 씨도 당연히 이주해야 하고요. 나는 여기서 죽을 때까지 살 거예요. 그럼 편지는 어떻게 하실 건가요? 김 사장의 눈빛이 더욱 날카로워졌습니다. 복례는 본능적으로 위험을 느꼈어요. 오후에 집으로 돌아온 복례는 또 한 번 충격을 받았습니다. 대문 앞에 누군가 서 있던 흔적이 남아 있었거든요. 현우야, 오늘 또 누가 왔었니? 네, 할머니. 점심 먹을 때쯤에 대문을 두드리더라고요. 무서워서 나가지 않았어요. 복례는 현우를 꼭 안았습니다. 열다섯 살밖에 안 된 아이가 이런 두려움을 느껴야 하다니. 현우를 이모네 집에 맡긴 복례는 오랜만에 혼자 집에 앉아 있었습니다. 편지를 손에 들고 어릴 적 기억을 되짚어 봤어요. 옛 주인장이라고 했는데. 복례는 서랍 깊숙이 넣어둔 낡은 상자를 꺼냈습니다. 아버지의 유품들이 들어 있었어요. 상자 안에서 오래된 사진 한 장이 나왔습니다. 젊은 시절 아버지가 어떤 남자와 함께 찍은 사진이었어요. 사진 뒷면에는 장 회장님과 함께라는 글씨가 희미하게 적혀 있었습니다. 장 회장. 복례는 그 이름을 중얼거렸습니다. 다음 날 아침, 복례는 시장에서 가장 오래 장사를 한 박씨 할머니를 찾아갔습니다. 할머니, 옛날에 이 동네에 장 회장이라는 분 살지 않았어요. 박씨 할머니의 얼굴이 굳어졌습니다. 복례야, 왜 갑자기 그런 이야기를 묻니? 그냥 궁금해서요. 그래, 장 회장이라고 있었지. 이 일대 제일 부자였어. 근데 어느 날 갑자기 사라졌지. 사라졌다고요? 응, 사고 났다고도 하고 도망갔다고도 하고. 그 양반이 돈을 어디다 숨겨뒀다는 소문도 있었거든. 복례의 심장이 뛰기 시작했습니다. 편지의 내용과 일치하는 이야기였어요. 복례는 다시 한번 항구 뒷산에 가기로 했습니다.
여기쯤인가. 복례가 멈춰선 곳에는 커다란 바위가 있었어요. 자세히 보니 바위에 작은 표시가 새겨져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때 뒤에서 발소리가 들렸습니다. 복례 씨 역시 여기 뭔가 있군요. 김 사장과 부하 두 명이 나무 뒤에서 나왔습니다. 따라오지 마세요. 편지에 뭐라고 적혀 있는지 알고 계시죠? 장 회장의 금고 말이에요. 복례는 깜짝 놀랐습니다. 어떻게 그걸 알아요? 우리가 모르는 게 어디 있겠습니까? 그 금고는 원래 우리 박 사장님의 것이에요. 김 사장이 복례에게 손을 내밀었습니다. 편지 주시면 좋은 조건으로 보상해 드릴게요. 안 줘요. 김 사장 일행이 떠나자 복례는 바위 근처를 자세히 살펴봤습니다. 집으로 돌아가는 길에 복례는 또 다른 발견이 있었어요. 산 아래쪽에서 검은 승용차 한 대가 자신을 지켜보고 있었거든요. 집에 도착한 복례는 아버지 사진을 다시 꺼내봤습니다. 사진 속 배경을 자세히 보니 바로 그 바위가 보였어요. 아버지가 그 자리에 가본 적이 있었구나. 다음 날 새벽 복례는 결단을 내렸습니다. 태수개발 사무실에 들어가서 장 회장의 일기를 다시 찾아야 했어요. 순덕이와 영수가 함께하기로 했습니다. 복례야, 정말 괜찮겠어. 해야 해요. 더 늦으면 증거를 없앨지도 모르니까. 새벽 네 시 세 사람은 조심스럽게 태수개발 빌딩에 접근했어요. 영수가 뒷문을 열어주었고 세 사람은 조용히 건물 안으로 들어갔습니다. 삼 층 사무실에 도착해서 복례는 서랍을 하나씩 열어봤습니다. 세 번째 서랍에서 두꺼운 파일을 발견했어요. 파일을 펼치자 여러 문서가 들어 있었습니다. 부동산 매입 계획서, 상인 명단, 그리고 수상한 계약서들이었어요. 복례야, 이거 우리 이름도 있어. 순덕이가 상인 명단을 가리켰습니다. 각 상인 옆에 보상금 액수와 협박 방법이 적혀 있었어요. 복례는 계속 서류를 뒤져봤습니다.
그런데 한 문서에서 충격적인 내용을 발견했어요. 장 회장 유산 은닉 계획. 장 회장의 진짜 유산은 금고가 아니라 부정증거 자료다. 이를 이용해 관련자들을 협박하고 부동산 개발 허가를 받는다. 진짜 유산은 돈이 아니라 비리 증거였어. 복례는 서류들을 핸드폰으로 찍기 시작했습니다. 복례가 마지막 서류를 찍고 있는데 갑자기 엘리베이터 소리가 들렸습니다. 누가 와? 세 사람은 급히 서류를 정리했어요. 하지만 엘리베이터가 삼 층에서 멈춘 것 같았습니다. 뒷문으로 나가자. 복례가 속삭였지만 이미 늦었어요. 사무실 문이 열리며 불이 켜졌습니다. 누가 거기 있어? 박태수의 목소리였어요. 세 사람은 책상 뒤에 숨었습니다. 조심스럽게 책상 뒤에서 나와 문 쪽으로 이동했습니다. 지금. 복례의 신호에 세 사람이 동시에 사무실을 나섰어요. 계단을 뛰어내려가는데 뒤에서 소리가 들렸어요. 누가 있었나 봐. 쫓아. 세 사람은 비상계단으로 뛰어갔습니다. 일 층에 도착해서 비상문으로 나갔어요. 후 살았다. 안전한 곳까지 온 후에야 세 사람은 숨을 돌렸습니다. 복례야, 사진 잘 찍었어. 응, 다 찍었어. 상인들과 함께 집으로 돌아온 복례는 충격적인 광경을 목격했습니다. 좌판이 완전히 부서져 있었어요. 어머, 복례야. 이게 무슨 일이야. 순덕이가 놀라며 부서진 좌판을 살펴봤습니다. 누가 이런 짓을. 복례는 분노로 온몸이 떨렸습니다. 복례야, 경찰에 신고해야 해. 미자가 말했지만 복례는 고개를 저었어요. 소용없어. 저 사람들이 한 짓이야. 상인들이 함께 도와서 좌판을 정리했지만 장사를 할 수 있는 상태는 아니었어요. 다음 날 아침 복례는 부서진 좌판 앞에 서 있었습니다. 그때 박태수라는 사람이 나타났어요. 박 사장님이시군요. 그래, 나를 아는군. 어제 우리 직원이 실례했다고 들었어. 사과하러 왔네. 박태수가 봉투 하나를 내밀었어요.
보상금이야. 좌판 부서진 거 미안하고 편지도 우리가 가져갈 테니까. 편지는 제 거예요. 복례 씨, 그 편지 때문에 더 큰 일이 날 수도 있어. 손자 생각해봐. 현우가 다치면 안 되잖아. 복례의 얼굴이 굳어졌습니다. 현우한테 손대면 가만두지 않을 거예요. 하지만 복례 씨가 계속 이런 식으로 나오면 어떻게 될지 모르지. 박태수가 떠나자 순덕이가 다가왔어요. 복례야, 무슨 일이야? 복례가 모든 상황을 설명하자 순덕이의 얼굴도 굳어졌어요. 복례야, 그런 위험한 사람들이었어. 그럼 우리가 도와줄게. 순덕이는 다른 상인들을 불러 모았습니다. 얘들아, 복례가 큰일 났어. 우리가 도와줘야 해. 상인들은 복례의 이야기를 들고 분노했습니다. 그 나쁜 놈들이 우리 시장을 어떻게 생각하는 거야. 복례야, 우리가 뭘 도와줄까? 그럼 일단 증거를 찾아보자. 그 일기에 뭐가 적혀 있는지 알아야 해. 순덕이의 제안에 모두가 고개를 끄덕였어요. 복례가 증거 자료를 정리하고 있는데 갑자기 현우에게서 전화가 걸려왔어요. 할머니, 큰일 났어요. 현우의 목소리가 떨리고 있었습니다. 현우야, 무슨 일이야? 이모가 사고 났어요. 병원에 있어요. 복례는 머리가 하얘졌어요. 어떤 사고? 차에 치였다고 해요. 복례는 급히 병원으로 향했습니다. 병원에서 현우를 달래고 나온 복례는 어떻게 해야 할지 막막했어요. 그런데 그때 낯익은 얼굴을 봤습니다. 박할아버지. 편지를 줬던 박할아버지가 길 건너편에 서 있었어요. 복례야, 여기서 뭐해? 할아버지, 큰일 났어요. 복례는 모든 상황을 설명했어요. 그래, 이제 때가 된 모양이구나. 무슨 말씀이세요? 복례야, 너한테 해줄 말이 있어. 같이 가자. 박 할아버지는 복례를 조용한 카페로 데려갔어요. 복례야, 사실 그 편지를 준 건 우연이 아니야. 어떤 뜻이에요? 내 아버지가 나한테 부탁했거든. 언젠가 복례가 필요할 때 주라고.
아버지가요. 그래, 내 아버지는 장 회장의 마지막 부탁을 받았어. 진실을 밝혀달라고. 박 할아버지가 주머니에서 낡은 열쇠를 꺼냈어요. 이것도 내 아버지가 맡겼어. 뭘 여는 열쇠예요. 장 회장이 진짜 중요한 걸 숨겨둔 곳이야. 어디에 있어요? 너네 집이야. 내 집 마당에 오래된 우물 있잖아. 거기야. 복례는 깜짝 놀랐어요. 복례는 서둘러 집으로 향했습니다. 박 할아버지도 따라왔어요. 집에 도착해서 마당 구석의 우물을 봤어요. 오래된 나무 뚜껑이 덮여 있었습니다. 복례는 뚜껑을 열었어요. 줄을 타고 내려가니 바닥에 작은 철문이 있었어요. 복례는 박 할아버지가 준 열쇠로 철문을 열었습니다. 안에는 정말 큰 금고가 있었어요. 금고 안에는 정말 많은 것들이 들어 있었습니다. 서류 뭉치, 사진들, 그리고 또 다른 일기장이 있었어요. 사진 속에는 현재 정치인들의 젊은 시절 모습도 있었어요. 돈 봉투를 주고받는 장면들이었습니다. 그런데 일기장에서 가장 놀라운 내용을 발견했어요. 박태수 아버지가 나를 죽이려 한다. 하지만 복례 아버지가 모든 증거를 안전하게 지켜줄 것이다. 언젠가 복례가 이 진실을 세상에 알리기를 바란다. 나를 위해 이 모든 걸 준비하신 거였어. 복례는 눈물이 났어요. 복례야, 이제 어떻게 할 거야? 박 할아버지가 물었어요. 세상에 알려야죠. 모든 사람이 진실을 알아야 해요. 복례는 모든 증거를 정리해서 여러 언론사에 보냈습니다. 상인들도 함께 도와줬어요. 다음 날 아침 뉴스에서 특종 보도가 나왔습니다. 부산 원도심 재개발 비리 의혹이 제기됐습니다. 복례가 제공한 자료들이 방송에 나오기 시작했어요. 사십 년 전 부정부패와 연결된 현재 인물들의 실체가 드러났습니다. 텔레비전을 보던 상인들이 환호성을 질렀어요. 복례야, 해냈다. 진짜 뉴스에 나왔어. 저녁에 검찰청에서 연락이 왔어요. 김복례 씨시죠. 제보해 주신 자료를 검토했는데 정식 수사를 시작하겠습니다. 복례는 가슴이 뜨거워졌어요. 정말요? 네, 국민적 관심사가 된 만큼 철저히 수사하겠습니다.
전화를 끄는 복례는 상인들에게 소식을 전했어요. 다음 며칠 동안 연일 뉴스에 관련 소식이 나왔습니다. 박태수와 관련자들이 줄줄이 소환됐어요. 태수개발 박태수 대표가 검찰 조사를 받고 있습니다. 복례는 뉴스를 보며 뿌듯했어요. 병원에서도 좋은 소식이 왔어요. 현우 이모가 의식을 회복한 거였습니다. 할머니, 이모가 깨어났어요. 정말 다행이다. 며칠 후 박태수가 구속됐다는 소식이 나왔어요. 태수개발 박태수 대표가 부정부패 혐의로 구속됐습니다. 상인들이 시장에 모여서 기뻐했어요. 드디어 해냈다. 복례가 우리 영웅이야. 시장에도 변화가 생겼어요. 재개발 계획이 백지화되면서 상인들이 안심하고 장사할 수 있게 됐습니다. 복례는 새로운 좌판을 마련했어요. 상인들이 모금을 해서 사준 거였습니다. 너무 고마워요, 얘들아. 뭔 소리야. 당연한 거지. 현우도 이제 안심하고 학교에 다닐 수 있었어요. 할머니, 이제 무서운 사람들 안 와요. 그래, 현우야. 이제 안전해. 한 달이 지났습니다. 시장에는 평온한 일상이 돌아왔어요. 복례야, 오늘도 일찍 나왔네. 순덕이가 인사를 건넸습니다. 복례는 환한 미소를 지으며 고등어를 정리했어요. 응, 순덕아. 오늘 날씨 좋다. 새로운 좌판은 상인들이 모금해서 사준 거였습니다. 복례 아줌마, 전갱이 주세요. 단골 손님이 다가왔어요. 네, 여기 싱싱한 걸로 드릴게요. 아줌마, 뉴스에 나온 그분이시죠? 에이, 별거 아닌 일인데 뭘. 복례는 쑥스러워했지만 내심 뿌듯했어요. 점심때 현우가 학교에서 돌아왔습니다. 할머니, 이모가 퇴원한대요. 정말 다행이다. 그리고 할머니 덕분에 우리 동네가 유명해졌다고 선생님이 그러셨어요. 현우는 밝은 표정으로 웃었어요. 더 이상 걱정 없이 웃을 수 있었거든요. 오후에 박 할아버지가 찾아왔습니다.
복례야, 요즘 어때? 좋아요, 할아버지. 마음이 편해져서. 그래, 내 아버지가 하늘에서 지켜보고 계실 거야. 박 할아버지는 복례의 손을 따뜻하게 잡아줬어요. 할아버지 덕분에 진실을 밝힐 수 있었어요. 아니야, 복례가 해낸 일이야. 저녁 무렵 상인들이 모여서 이야기를 나눴습니다. 복례야, 우리 다 살았어. 미자가 말했어요. 이제 재개발 걱정 없이 장사할 수 있어. 복례가 우리 영웅이야. 복례는 고개를 저었어요. 우리 다 함께 해낸 일이에요. 복례야, 고마워. 정말로. 순덕이가 복례의 어깨를 토닥여줬어요. 며칠 후 또 다른 좋은 소식이 있었어요. 복례야, 큰일 났다. 순덕이가 웃으며 달려왔습니다. 무슨 일인데? 시청에서 연락 왔어. 우리 시장 보존하기로 했다는 거야. 정말요? 그래, 문화재청에서도 관심을 보인대. 전통시장으로 보존하겠다고. 복례는 가슴이 벅찼어요. 정말 완전한 승리였습니다. 오후에 현우가 학교에서 돌아왔어요. 할머니, 좋은 소식 있어요. 뭔데? 선생님이 할머니 이야기를 교과서에 싣는 걸 검토한다고 하셨어요. 교과서에요. 네, 용기 있는 시민의 모범 사례로요. 복례는 놀라면서도 쑥스러웠어요. 저녁에 상인들이 모두 모였습니다. 복례야, 우리 다 살았어. 이제 정말 안전하게 장사할 수 있겠어. 복례가 우리 은인이야. 미자가 복례의 손을 잡으며 말했어요. 얘들아, 고마워. 정말로. 복례의 눈가에 눈물이 맺혔어요. 우리가 고맙지 뭘. 복례야, 내가 없었으면 우리 다 쫓겨날 뻔했어. 순덕이가 복례를 꼭 안았습니다. 밤이 되어 집으로 돌아온 복례는 현우와 함께 아버지 사진 앞에 앉았어요. 아버지, 제가 해냈어요. 아버지가 지키려던 것들을 다 지켜냈어요. 복례는 사진을 쓰다듬었어요. 할머니, 할아버지도 자랑스러워 하실 거예요. 그럴까, 현우야? 네, 분명히요. 복례는 현우를 꼭 안았습니다. 다음 날 새벽 복례는 언제처럼 일찍 일어나 항구로 나갔어요. 바다에서 불어오는 바람이 따뜻했습니다.
멀리 수평선 너머로 해가 떠오르고 있었어요. 정말 아름답다. 복례는 깊게 숨을 들이마셨어요. 분노에서 시작된 긴 여정이 마침내 끝났습니다. 억울함과 두려움으로 가득했던 날들이 이제는 통쾌함과 평화로 바뀌었어요. 항구에는 새로운 아침이 밝아오고 있었습니다. 어선들이 하나둘 바다로 나가고 갈매기들이 자유롭게 날아다녔어요. 시장 상인들도 하나씩 나와서 하루를 준비하기 시작했습니다. 복례야, 오늘도 좋은 하루 되겠다. 순덕이가 웃으며 인사했어요. 그래, 순덕아. 정말 좋은 하루야. 복례는 환한 미소를 지으며 대답했습니다. 바닷바람이 복례의 머리카락을 부드럽게 흔들어 줬어요. 그 바람은 이제 더 이상 두려움이 아니라 희망을 싣고 불어왔습니다. 분노에서 시작된 긴 싸움이 결국 통쾌한 승리로 끝났습니다. 그리고 이제는 평범하지만 소중한 일상이 돌아왔어요. 항구 마을의 새로운 아침이 다시 시작되었습니다.